이거 무슨 소리예요?
지금 말씀하지 마. 웃고 지금 안에 뭐 재밌는 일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요.
사람들이 웃음 교육문화센터. 맞아. 여기서 지금 웃고 있는데 무슨 일 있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잠깐. 야, 이게 말이죠. 자, 아우, 시끄러워. 이게 말이죠. 야, 이게 지금 사람들이 막 웃는데 말이죠. 왜 웃는지 잘 모르겠는데. 잠깐만. 사실 굉장히 민망합니다. 제가 웃기게 생겼나?
우리는 웃기기 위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그냥 좋아서 웃어요. 예.
아니, 그래도 사람이 말이죠. 뭔가 이유가 있어 웃는 건데 이거 말만 해도 웃어버리는데?
아이고, 여긴 약간 좀 맛이 간 사람들만 오셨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그냥 웃자 지금 이게 있어요.
이유가 있어서 웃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래도 웃고 저래도 웃고 이래도 웃자. 아, 그래서 그냥 웃어.
그 누군가 한 명이 그냥 웃자면 또 웃는 거예요?
그렇죠.
한번 웃지요? 한번 웃지요? 마치 그 유사 종교에 온 듯한 느낌이에요.
맞아.
제가 교주예요, 교주. 교주인데 제가 한마디만 하면은 모두 제 말 따르는 겁니다. 웃지요? 웃지요? 보셨죠? 아, 좋아.
웃을 일이 아닌데도 웃고 웃을 일이 되면 또 웃고 이렇게 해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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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는 여자들이에요.
아, 이거 그냥 웃는 거예요? 좋습니다. 그냥 일단 한번 웃어봅시다. 웃어봅시다.
어떻습니까? 보기만 해도 즐겁지 않습니까? 방법을 알면 웃음이 더 즐거워진다. 제대로 웃기 위해서 꾸준한 훈련과 명상도 필수다.
왜 이런 걸 하십니까?
아, 행복하니까요. 행복해지잖아요, 내가.
네.
사람 한 분 한 분을 다 소중하고 귀하게 여기는 존재로 해서 우리가 웃음으로써 그분들한테 가서 행복을 전하는 도구가 되자.
그래서 다들 지금 웃음을 전하는 전도사 역할들을 하고 있잖아요.
하하하하하 이렇게 그냥 웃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풀려나고 이런다는 얘기를 처음 들었어요.
웃음도 호흡의 일종이거든요. 그래서 복식호흡으로 할 때 우리가 배로 숨을 쉬어야 되잖아요. 목하고 가슴으로 웃었다면 이 정도 웃으면은 다들 목이 아프거든요. 근데 지금 목 아픈 사람도 아무도 없잖아요.
네. 아.
예, 배로 웃기 때문에. 풍선 불릴 때 배로 배가 부 올려봐요. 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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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가슴 올리지 말고 배 올려 배 올려 배 올려 배 올려. 아, 배 올려. 나왔잖아 나왔잖아. 배 올려.
저 배 내민 건데요?
이것도 배야, 이것도 배야. 배를 어떻게 등 쪽으로, 등 쪽으로, 등 쪽으로, 등 쪽으로.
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항문이 꽉 조여져요.
아.
아, 예. 항문이 조여지면 뭐에 좋다? 정력.
강력. 아.
민망합니다, 조금. 예, 저 미혼이잖아요, 저만.
왜?
웃기를 많이 하면은 첫날 방이 아주.
아, 저 그럼 앞으로 웃는 남자를 만나야겠네요?
그렇지.
오, 그렇구나.
왜냐하면
웃음의 효과, 눈으로 직접 확인해보자. 웃음이 신체에 미치는 힘을 알아보기 위해 간단한 실험에 들어갔다.
웃기 전 이렇게 손하고 이렇게 뛰면은요.
네. 네.
웃기 전에는 이게 그냥 풀려요.
아.
아, 근데 웃고 나면 이제 힘이 붙어와서 근육에 힘이 붙어와서 이게 이제 안 풀려요.
아, 은영 씨가 직접 한번 해보시죠. 네. 아, 이 정도입니다.
오, 오, 금방 지워져요.
어?
힘 하나도 안 준 것 같아요.
아, 많이 줬는데.
아, 힘을 많이 준 거예요?
예.
힘을 주세요.
이분 조금 세네요.
웃고 나서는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직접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발을 동당. 자, 그러면서 이가이를 서서히 올리셔. 입꼬리를 올리시고 그 다음에 손, 온몸을 웃는 거예요. 이제 하나, 둘, 셋.
자, 우리 건주맨 웃어주세요. 웃어야 돼요. 건주맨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웃어요. 웃어, 웃어. 자, 건주맨 더 크게 웃어요. 더 웃어야 돼요. 더 웃어요. 더 웃어요. 더 웃어요. 더 웃어요. 더 웃어요. 됐습니다. 지금의 힘의 상태는 어느 정도인지 다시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보세요.
한 전에서 1.5배 정도 증가한 느낌이에요.
보기보다 강했던 우리 검증면입니다. 자, 시작. 오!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
안 돼, 안 돼.
남자가, 진짜, 아, 아파.
세죠?
오! 오! 진짜 세졌어요. 본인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 힘이 좀 강해진 거에 대한.
예, 좀 전보다는 좀 세진 것 같아요. 잡는 힘이.
아,
그렇게 많이 느끼지 못하겠는데 조금 세진 것 같아요.
예. 아, 느낌이 좀 온다 이거죠?
예.
물론 이게 저희가 지금 실험하는 상태가 전혀 과학적이진 않습니다만은 본인들 느낌들 자체는 분명히 굉장히 힘이 좀 강해졌다고 느끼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얼마만큼 웃었냐에 따라서 힘도 이제 또 달라지겠죠. 예. 그러면 아까 이 통각이 더 많이 웃었다는 얘기 될 수 있잖아요. 예.
아, 많이 웃을수록 힘은 좀 더 강해진다. 근데 제가 사실 한 40초에서 1분 정도를 웃고 지금 바로 실험에 들어갔단 말이죠.
네.
그렇다면은 마음껏 더 크게 오랜 시간 동안 웃었을 때는 그 힘이 또 배가가 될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억지로 웃어도 웃음의 효과는 우리가 웃고 싶어서 웃는 거하고 똑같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그래서 사람들 보고 억지로라도 많이 웃어라. 그러면 행복해진다. 이 얘기 하죠.
15년 전 미국의 코미디언 제인 힐은 유방암 진단을 받았다. 수술로 한쪽 가슴 절단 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시한부 선고를 받는 제인. 하지만 제인은 반드시 병을 이겨내기로 마음을 먹는데 그녀가 생각한 암을 이겨내는 방법은 바로 웃음이었다. 웃으면 보기에 좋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다. 심지어 암까지 치료가 된다는 웃음 치료. 암으로 죽어가던 여인을 살려낸 치료약의 정체는 무엇일까? 그 비밀은 이 자그마한 세포 안에 숨겨져 있다. NK세포가 처음 발견된 것은 35년 전. 스스로 암세포를 찾아서 죽이고 면역을 조절하는 능력을 가진 신기한 NK세포. 여러 면역세포 중 가장 강력한 힘을 자랑한다. 단지 웃기만 해도 증가하는 NK세포. 그러나 천하무적 자연살상세포라는 NK세포에게도 강력한 천적이 있었으니 바로 스트레스다. 코미디 비디오를 시청하게 한 후 실험 참가자들의 NK세포 수치를 쟀더니 시청 전에 비해 무려 40%가 증가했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다.
교감신경이라는 것이 우리가 화를 내면 흥분되는 신경인데 그 웃음은 반대로 그 교감신경을 억제를 시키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이 그 억지로 웃더라도 마음이 즐거운 상태가 유발이 된다 그거죠. 웃으면은 어쨌든 몸이 그 자율신경이나 아니면 근육계나 면역력이나 그런 것이 바람직한 방향으로 다 작용을 하죠. 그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신체적으로.
제 남편이에요. 이제 신발 벗고 들어와서 <clears throat> 밥 줘.
옷이라 일단 벗고.
오자마자 밥 달라 그래? <laughs> 좀 기다려. <laughs> 바로 나오는 거 아니잖아.
그렇다면 이들은 어떻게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분위기 파악도 전혀 안 해주고 민망한 포즈를 취하며 웃고 있는 것일까?
오랜 시간 동안 웃을 때 대체 머릿속에서 무슨 생각하면서 웃으세요?
궁금하시죠?
정말 궁금해요.
정말 아무 생각이 안 납니다. 아무 생각이 진짜 안 나요. 그 시간만큼은. 오직 평안함. 그것밖에 생각이 안 나요.
믿기 힘들어요.
믿기 힘들죠?
응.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근데 웃을 일이 있어서 웃는 게 아니라 웃다 보면 웃을 일이 생긴다라는 말이 정말 웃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저도 들었어요.
저는 장애인 애들하고 같이 봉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부모님들이 장애아들하고 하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딱 보면 얼굴이 너무 굳어 있어요. 근데 제가 가서 스마일하고 이렇게 웃어주면 저도 기분이 좋고 여러 사람들 같이 기분 좋아서 그 부모님한테 힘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그게 너무나 좋거든요.
저의 한 1년 전 모습은 굉장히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있는 그런 모습 있잖아요. 사감 선생 같은 얼굴이었는데 제가 웃음 치유사 전문과정을 마치고 또 사회활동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저를 많이 몰라봐요. 표정이 너무 바뀌고 얼굴 색깔이 너무 달라졌다고.
세상이 인정하는 미소의 소유자 모나리자. 완벽한 그녀의 미소에 재밌는 실험을 해봤다. 아니, 입꼬리 조금 내렸을 뿐인데 천사 같은 모나리자의 미소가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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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나리자가 화나버렸다. 입모양 하나로도 엄청난 차이를 보이는 사람의 인상. <laughs> 우리 모두 입꼬리를 올리고 웃어보아요.
네, 이제 저희들이 본격적으로 대회를 해야 되는데 어떤 대회를 해야 될까요?
예. 숨을 쉬는 거 빼고는 계속 웃을 거예요. 누가 제일 많이 웃는가? 저희도 사실 잘 모르거든요.
네.
그건 저희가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쉬지 않고 오래 웃기라는 게 참 쉽지 않잖아요. 예상 시간 얼마로 보세요?
예상 시간 30분 이상 1시간은 가능합니다.
무조건 끝까지 오래 버티는 사람이 오늘의 1등이다.
아, 예.
그냥 무작정 웃는 거지요.
예.
우리는 그냥 웃습니다.
그냥 맥없이 웃는다.
그렇죠? 맥없이 웃는다.
맥없이 웃는다.
오늘의 빅 이벤트 오래 웃기. 어떤 분이 오래 웃는지 직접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계속 이제 지금 뭐 탈락자가 없이 계속 웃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쉬지 않고 그치지 않고 웃고 있는데 말이죠. 뭐 지나가는 뭐 우리 그 시민 여러분들도 같이 함께 웃어주고, 야, 지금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상한 생각이 들지 않을까 했는데 모두 함께 웃어주고, 그리고 지금 뭐 지칠지 모르고 웃고 있어요.
호의적이에요, 반응들이. 예.
과연 이분들이 몇 분 몇 시간 웃을지 정말 큰 기대를 가져봅니다. 자, 저기 말이죠. 20분이 지났는데 말이죠.
예, 예, 예.
그게 지금 안 힘드세요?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아, 이제 시작이다. <laughs> 20분이 지났는데.
오늘 하루 거뜬히 갑니다.
알겠습니다.
24시간. 예, 예, 예.
아이고, 목 아프다. 아이고, 목 아프다. <laughs>
화장실 가고 싶어.
지금 시간이 한 50여 분 됐는데 말이죠.
네.
과연 최후의 1인 과연 몇 분까지 버텨주는지 최고의 기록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1시간 넘을 것 같아요, 충분히?
아, 예, 1시간 넘어요. 저대로 웃으면은요, 1시간, 2시간도 시키면 웃을 거예요, 아마.
네. 2시간도요.
예.
자, 이제 여러분 최후의 1인이 남으셨습니다. 물론 1등은 정해졌지만은 오늘 웃음 최고 기록, 최고 시간을 재기 위해서 끝까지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땀나네. 샤워 좀 해야지.
지금 남아서 끝까지 고군분투를 하고 있는데 말이죠. 네, 이 추운 날 땀 흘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한참 잘 웃고 있다가 지금 왜 멈추신 거예요?
아, 지금 저희 카메라맨도 그렇고
네.
너무 스태프들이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끊었습니다. 예.
아, 잠깐만요. 시간 봐보세요. 지금 한 1시간 한 7분 정도 생각한 것 같은데 지금 지치신 거예요?
예. 예. 끊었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24시간도 할 수 있습니다.
아, 24시간. 그러면 지금 그 앞에 있는 사람들 때문에 배려하는 차원에서 지금
그럼요. 너무 이건 좀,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은 약간 몸풀기에 불과했다는 거죠.
오랫동안 웃기 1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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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정말 여러분들 때문에 굉장히 많이 웃었습니다. 웃으면 만복이 옵니다. 자, 오늘 웃음 최장시간 기록을 달성하신 우리 오재경 선생님에게 인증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런 기쁨을 맛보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동안에 많은 기쁨이 있었지만 웃음으로 통해서 기쁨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다시 여러분들에게 보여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웃을 수 있고 웃음을 줄 수 있다는 거, 이것만큼 행복한 시간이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웃으십시오. 그러면 스트레스 풀리십니다. 그리고 얼굴이 밝아집니다.
살기가 힘들다고 인상을 찌푸리고 계시면 안 됩니다. 이분들처럼 웃으면 생활이 바뀝니다. 일소 일소 일로 일로.
한 번 웃으면 한 번 젊어지고 한 번 화를 내면 한 번 늙어진다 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모두 웃는 그날까지.
와우와우 신기록 대박에는 계속됩니다. 그리고 저는 하하하 웃으면서 힘자랑하러 갑니다. 하하하하.
임정용의 이런 기록 저런 도전.
우리 학생들이 말이죠. 요즘 공부에 공부 공부 공부하느라고 너무 힘들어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의 체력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학원에 왔습니다. 한 사람 안고 오래 버티기. 시간은 무제한. 마지막까지 남은 팀이 오늘의 우승입니다. 장면환 선수의 사촌 동생이 바로 제 옆에 있습니다. 장면환 선수 지금 잘 있죠?
네.
네, 자주 만나요?
아니요. 전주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데.
시작! 드세요.
자, 벌써 떨어졌어요. 역시 우리 장미란 선수의 사촌 동생까지 버텨주잖아요. 아, 두 번째 탈락자. 두 번째 탈락했어요. 한 팀만 남도록 하겠습니다. 한 팀만. 미션 하나 더. 앉았다 일어나시는 겁니다. 모두 앉아주세요. 앉았다 일어나기 시작. 하나, 일어나세요. 오! 아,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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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하나 됐어요? 됐어요. 자, 버티는 겁니다. 버티기. 오, 야! 조그맣고 어찌됐건 전혀 그 우승 후보로는 점쳐지지 않았는데 1등 했단 말이죠. 어떤 생각이 들던가요? 들고 있는데.
상품이 눈앞에서 날아가지 않기를.
2조 예선전 선수들입니다. 야, 이 표정 진짜 예술이에요. 절대 웃겨도 웃지 않는 이 모습. 표정, 야, 저는 <laughs> 몇 학년입니까?
밤이 외로워. 중학교 3학년이에요.
중학교 3학년이 밤이 외롭답니다.
이제
맷돌춤에 이어서 이번에 막춤 갑니다. 막춤 갑니다. Let's go!
자, 리듬 타고자, 리듬 타고자, 자, 리듬 타고자. 자, 나 써야 돼. 야.
머리를 깎을 생각은 있어요?
머리는 부모님 물려주신 거라 이게 점점 이렇게 커져요.
저는 이 머리카락만 커진 게 아니고 제발 좀 부탁인데 눈이 좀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또 눈 나오네, 누나.
네, 자,
녹아보시겠습니까?
좀 크게,
좋습니다. 녹아봅시다.
좀 <laughs> 준비 시작!
자, 눈 들어갑니다.
드세요! 잡아, 잡아, 꽉 잡아. 네, 지금 이쪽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어요. 자, 이 팀 5초 안에 떨어져요. 5, 4, 3, 2, 1, 2, 1. 야, 남자들 아주 냉정합니다. 자, 앉았다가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잘 앉았다 일어나 주세요. 시작! 일어나세요. 한 팀 탈락, 두 팀 탈락. 좋아요. 조금만 더 버티면 돼. 조금만 더 버티면 돼요. 그렇죠. 끝까지 잃지 않는 표정. 좋아요. 세 팀 남았어요. 두 팀 남았어요. 야, 과연 어떤 팀이 다시 올라올 것인가? 다 개그맨이 되기 위해서는 이 버텨야 돼요. 개그맨이 되기 위해서는 버텨야 돼요. 개그맨.
이 바지가 미끄러워, 얘가.
바지가 미끄러워요?
무겁긴 한데 진짜 바지만 좀.
비록 떨어졌지만은 다시 말해 표정 한번 쏴주세요.
아, 그렇죠. 싱하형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활짝 웃고.
이렇게 같이 게임을 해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틈틈이 운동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냥 1등 하고 싶어서 했는데.
화이팅!
시작! 결승전입니다. 결승전. 예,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앉았다 일어났다를 2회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2회씩. 자, 시작! 앉았다 일어났다. 하나, 둘, 됐습니다. 이번에는 한 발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한 발 버티기도 굉장히 지금 조심하고 있어요. 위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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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한 발 디디면 안 돼요, 디디면 안 돼요, 디디면 안 돼요. 최종 우승은 박대웅 신은경 학생입니다. 자, 우리 학생 여러분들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틈틈이 운동하는 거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임종혁의 이런 기록 전원도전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